진짜예요. 전 진우랑 그냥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기현이가 자꾸 먼저 시비를 걸었어요. 진우한테 물어보세요.
기현아, 동규 말이 맞아? 기현이 단짝 친구인 진우가 요즘 부쩍 동규랑 친해진 걸 보니까 좀 서운하고 기분이 안 좋았어?
어제 집에 갈 때 얘네 엄마가 진우 보면서 저런 애랑 놀지 말라고 했단 말이에요.
동규 어머니가?
그건 맞지만 진우 못 듣는다고 그런 거잖아. 치사하게. 그래서 우리도 동규랑 안 놀 거예요. 우리 엄마가 그런 거 가지고 왜 나한테 화를 내는데?
동규야, 그래도 때리면 안 되지.
기현이는 세월이 한참 흘러 어른이 된 뒤에야 그날의 비밀을 털어놓았다.
싸우지 말자. 동규도 마음 풀고.
그땐 알지 못했다. 나를 향해 날아오는 날카로운 말들에 찔리고 상처받는 건 듣지 못하는 내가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.
편견은 나쁜 거래. 나도 듣긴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이야? 편 몰라? 친구끼리 편 가르면 안 된다는 뜻이잖아. 그럼 우리 다시 다 같이 노는 거야? 음... 아니? 잡히면 가만 안 둔다, 너.
태어나 처음 맞닥뜨렸던 편견은 친구와 함께였기에 그리 두렵지 않았다. 기현이의 가슴을 거쳐 내게 전해지는 세상의 소리는 늘 일 도씨쯤 데워져 있었다.